변호사 활동하다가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명문가라고 들었거든요. 말 타고 이런 것도 취미였다고 들었어요.
우연히 도움 필요하는 한국인이 두 명을 만나게 됐고 저를 블랙리스트를 이렇게 죽여버리겠다 고민하다가 시신을 버렸습니다.
갑자기 시리아 내전이 터졌어요.
시리아 정부군이. 안녕하세요. 시리아에서 온 압둘와합입니다. 변호사 활동하다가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와합님 지금 근데 어떤 활동을 하고 계세요?
저는 한국에서는 헬프시리아라는 단체 설립을 하고 지금은 이 단체 이끌어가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터키나 레바논, 요르단, 시리아 주변국 통해서 구호물자를 구입하고 시리아 안으로 이렇게 계속 지원하다가 그리고 지금 시리아에서 4,500명 학생들 수용하고 있는 학교 만들고 있는데요.
학교를 만드신 이유는 뭐예요?
저 아이들이 글도 읽지 못하고 글 쓰지도 못하는 모습 봤을 때 너무나 기분이 안 좋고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시리아 안에서 살고 있는 시리아민들이 우리한테는 음식이나 약품이나 구호물품은 중요하고 배고프고 꼭 필요하는 물자 지원이지만 그 세대가 시리아를 앞으로 회복시키고 시리아를 더 아름답게 만들 사람이라 꼭 우리 아이들한테 학교를 만들어 달라 부탁을 놓았습니다.
같은 학생들이랑 대화는 해보셨어요?
몰래 비밀로 돌아갔다가 저는 시리아 정부군 저를 블랙리스트를 이렇게 좀 넣었으니까
왜 그렇게 블랙리스트가 되는지 좀 들어야 될 것 같은데 되게 굉장히 명문가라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laughs> 아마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 저는 라카라는 지역에서 태어났습니다. 유프라테스 강 바로 앞에 있는 우리 집이 있고 거기에서 태어났고 대학교는 다마스커스 대학교 다니게 됐습니다. 압둘와합 알무함마드 아가, 압둘와합 이름 그리고 알무함마드 아가 성입니다. 아가라는 뜻은 오스만 시대에 있었을 때 칼리파가 지역마다 있는 높은 사람들한테 직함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가 아가라는 직함을 받아서 그 지역에 있는 제일 높은 사람, 그 지역 관리인으로서 그 칼리파를 만날 수 있는 이렇게 역할이었습니다.
말 타고 이런 것도 취미였다고 들었어요.
그냥 배운 거예요. 취미로 배웠습니다. <laughs> 우리 할아버지 집에서는 말이 많습니다. 말 많이 키우는 오리지널 통중 아랍 말 이렇게 키우시는데요. 그래서 제가 태어났을 때 그때 또 다른 말이 태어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아, 두 말이 태어났다 장난으로 농담으로. 그래서 저한테는 작은 말 이렇게 나랑 태어났던 말 저한테 선물 주고 이름도 와합이라고 합니다. 그 말. 그래서 그 말 타면서 같이 자랐으니까 나랑 동갑 나이 비슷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말 자연스럽게는 타게 됐고
좀 엘리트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리고 한국에 온 이유가 뭐예요?
법을 공부하면 프랑스 법을 배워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Salut.
석사, 박사는 프랑스 소르본 대학교에서 공부하려고 계획은 하고 있었고 장학금까지도 받았는데 준비하면서 우연히 길거리에서는 도움 필요하는 한국인이 두 명을 만나게 됐고 나쁜 표현 쓰자면 오지랖이 넓어서 <laughs> 그 친구들 도와주게 됐고 도와주면서 그분들이랑 친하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통해서도 다마스쿠스에 살고 있는 한국 사람들도 만나게 됐고
한국인들한테 대부라는 소리까지 들었다면서요.
뭐 그 정도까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성실하게는 그 친구들 도와줬습니다. 그때는 저도 프랑스 갈 사람이니까 이 한국인 친구들 통해서 외국 생활도 경험해보고 싶었습니다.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하게 되고 한국에 오게 됐는데 친구들이 그 시리아 생활은 다 끝나고 한국에 돌아와야 할 날이었는데요. 이런저런 재밌는 이야기 하다가 친구들이 농담 반 진담 반 한국 같이 갑시다. 프랑스보다는 한국 같이 가면 어때? 저는 인사말처럼 들었지만 그래서 친구들이 한국 떠난 후에는 친구들도 그리우면서도 계속 그런 생각했습니다. 이민은 이 길 갔다 온 시리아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찾아보면서는 시리아랑 한국이랑 외교 관계도 없었고 아무 관계 없었던 상황이었고 그래서 시리아와 한국은 뭐 가교 역할을 하면 어떨까 이렇게 꿈꾸게 됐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바꿔서 한국에 오게 됐습니다.
시리아 1호 유학생 맞죠?
예, 시리아에서 온 학생 처음입니다. 예.
왔을 때 뭐가 제일 힘드셨어요, 혹시? 아니면 느낀 점?
아, <laughs> 되게 많았습니다.
이게 이때까지 사진으로만 봤.
처음에는 한 나라가 너무 아름답고 깨끗하고 좋다, 뭐 그거는 신기하고도 하고 그 며칠만 이렇게 하다가 사람들이 워낙 바쁘니까 자유롭게 만나기가 어렵고 저도 약간 공동체 안에서 살았던 사람이라 쉽게 사람들이랑 잘 어울리고 인사하면서 서로서로 도움을 주고 받고도 하는데 한국에서 아무리 친한 친구들이라도 해도 만나려면 공식적으로 약속은 잡고 시간, 날짜 언제 만나야지 딱딱하게 해야 하니까 너무나가 복잡하게 생각하고 지금은 한국인보다는 잘, 저도 한국인이니까 잘 하고 있지만 그리고 제일 또 어려움이 하나 있었는데 저한테는 오면 면접만 통과되면 장학금 받을 수 있다. 이미 약속까지도 받아왔는데 한국에 와서 접수했을 때는 와합한테 장학금 줄 수 없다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서울 밖에 있는 대학교까지도 여러 지역도 방문하면서 다 지원했습니다. 어느 대학교에서는 장학금을 받을 수도 있게 됐고 면접까지 다 통과됐고 서류도 접수하게 됐는데 지도 교수님이 한 명이 계셔서 뭐 공부하느냐? 아, 저는 뭔가 한국법, 아랍법, 이슬람법 비교 이렇게 연구를 하고 싶습니다. 그 말 때문에 갑자기 확 장학금은 없을 했습니다. 그분이 공식적으로 뭐 솔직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아랍 무슬림이라 저는 아랍인이랑 무슬림이랑 가까이 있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는 거절하는 건 낫다. 그래서 또 새로운 <laughs> 대학교도 찾게 되고 찾다가 찾다가 우연히 동국대학교에도 지원하게 됐고 이미 상처받았던 상황이라 처음부터 명확하게 여러 번 이야기 반복적으로 저는 아랍인이고 저는 무슬림입니다. 저는 아랍인이고 저는 무슬림입니다. 여러 번 이야기.
아,
혹시 그 이유 때문에 저를 싫어하거나 배제하면 지금부터는 저를 거절해 주시면 된다. 그런 메시지로 하는데 그 교수님이 웃으면서 그건 뭔 상관입니까? 아랍인이고 무슬림이라면 뭐가 문제냐면 그때 저한테 큰 위로도 됐고 또 따뜻한 사람이 있거나 또 느끼게 됐습니다. 그래서 석사까지 박사까지도 같은 교수님 지도 받으면서 행복하게 공부했습니다.
갑자기 시리아 내전이 터졌다면서요? 그게.
우리는 혁명만 부릅니다. 정쟁, 내전 전혀 그런 표현 쓰지 않습니다. 시리아 혁명 일어났을 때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솔직히.
아,
왜냐하면 이미 다른 나라에서는 아랍의 봄 시작은 했고 투니시아에서 시작하고 시리아도 빨리 했으면 좋겠다. 아마 특히 한국에서도 살면서 저도 민주주의와 자유에 대한 느낌 실제로가 느끼게 됐으니까 얼마나 소중하는지 얼마나 중요하는지 알게 돼서 그래서 꼭 민주화 바탕으로가 나라를 이렇게 좀 회복시켜야겠다 하죠. 평화로운 시리아 혁명이 정쟁으로 흘러가게 됐을 때는 당연히 안타깝고 속상하고 화가 났습니다.
처음에 혁명이 일어났을 때 그 시리아에 갈 뻔했다면서요, 바로.
네, 한국에서 우리가 뭘 해도 그렇게 효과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미 그때 온라인 모임이 있어서 프랑스 공부하는 친구들, 다른 나라에 공부하는 친구들 이렇게 좀 우리 다 같이 시리아 가자. 당연히 가족한테는 알리면 안 된다. 가족한테 알리면 절대는 오지 말라고 할 테니까. 근데 이미 제가 인천공항 가는 길에 갑자기 아버지가 연락을 왔습니다.
갑자기.
예, 갑자기. 그래서 아버지가 시리아가 온다는 건 알고 있다. 네가 비행기는 곧 출발 타고 갈 거니까 알고 있다. 그래서 절대 오지 말아요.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근데 아버지가 어떻게 알게 됐는지 저는 너무나 황당했고 너무 놀랐습니다. 알고 보니까 아버지도 모르고 있었어요. 근데 다마스커스 공항에 근무하고 있는 경찰이 그분이 보면서 이렇게 내 이름도 보게 됐고 내 이름 앞에서 표시 있어요. 약간 블랙리스트 이렇게 돼 있어서 사람들 비행기 내리자마자 체포해라. 그래서 아버지한테 바로 어떻게든 연락은 하게 됐고 아버지한테 바로 와합이 비행기 타고 한국 시리아 올 테니까 절대는 못 오게 해요. 막아주세요. 하셨어요. 저보다 먼저 시리아 도착했던 친구가 프랑스 살고 있던 친구가 먼저 도착했는데 다마스커스 공항에서 체포하고 고문하다가 며칠 만에 고문하다가 그래서 부모님 앞에서 시신을 버렸습니다. 시리아 정보군이 돌아가시는 그 친구의 모습 생각할 때마다 너무나 슬프고 안타깝습니다. 저도 연락이 안 왔다면, 아버지 연락이 안 왔다면 저도 이런 방식으로 죽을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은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공식적으로는 시리아를 못 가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블랙리스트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막 서류상으로 저를 괴롭히기 시작은 했습니다. 내 변호사 자격증도 갱신도 해야 하는데 무조건 본인이 시리아 와서 갱신해야 한다. 시리아 여권까지도 만료됐는데 시리아 여권 연장해주지도 않았어요. 협박까지도 시작은 하게 됐고, 내가 시리아 오지 않으면 아버지나 뭐 내 친척, 우리 가족 그냥 뭐 체포하겠다, 뭐 죽여버리겠다 그런 협박도 많이 들었고.
왜 그런 헬프 시리아를 활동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이유가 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뭐 활동 시작했을 때 누구를 도와주겠다, 저는 착한 사람이다, 저는 활동가 되겠다, 전혀 그런 생각은 없으니 시리아에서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제가 가족으로 인식하고 있어서 우리 가족이 고생하고 있는데 나만 개인 성장 위해서 집중하면 이거 너무나 비인간적인 행위 아닐까 해서, 그래서 한 가족이라도 살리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힘을 합쳐서 도와줍시다 하면서 시작은 했는데 1, 2년 뒤에는 시리아 상황이 안전해지면 그분들은 자기 힘으로가 생활할 테니까 저도 내 다시 가고 있는 길 다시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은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해결되지 못해서 또 1년만 합시다, 또 1년만 합시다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딱 11년 벌써 흘러왔습니다.
가족들은 시리아 안에 있었잖아요.
네. 우리 가족은 감사하게 지금은 안전하게 살고 있지만 우리 가족도 시리아에서 계속 살아왔습니다. 초기에는 우리 동네는 조금 안정하다가 어느 날 우리 지역에서도 IS라는 이렇게 테러 집단이 또 생겨서.
뉴스에 그 떴던 그 IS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약간 각 언론마다 이름이 다르긴 하는데 우리 시리아 사람 표현으로는 그냥 테러 집단 이렇게 이야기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슬람을 약간 훼손시키고 있는 사람들이고 악용하고 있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우리 마을, 우리 고향을 이렇게 소도를 삼아서 거기에서 본고지를 가지면서는 활동하게 됐는데, 우리 가족 이야기만 하자면 아예 우리 고향을 떠나지 않겠다는 마음이 계속 있었고, 버티고 버티다가 어느 날 IS가 강제 징집 이렇게는 제도를 만들어서 우리 동생 밑에 남동생들이 다 모두 해당 나이라서 어쩔 수 없이 떠나자. IS 입장으로는 일반 시민들 민간 방배로 사용하려고 아예 IS 구역을 못 떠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을 비밀로 새벽에 차 타고 가면서 거기서 어두운 속에서는 이렇게 좀 불 없이는 운전해야 합니다. 위험하고 계속 동시에 계속 폭격이 계속 좀 떨어집니다. 눈 내리는 날에는 엄청나게 독설이 있었던 날에서는 높은 산에 올라가다가 이렇게 넘어가지고 올라가다가 넘어지고 넘어지고 하면서 오랜 기간 걸렸고 오랜 과정을 거쳐서 너무나 비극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와합님도 터키를 가는 게 힘들었던데, 한국에서.
네, 한국에 떠날 때는 인천공항부터는 계속 조사받아요. 비행기 타기 전에는 뭐 경찰들이 찾아와서 어디 갑니까? 어디 갈 거예요? 뭐 할 거예요? 그리고 돌아올 때도 마찬가지 비슷한 과정 거쳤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국에 떠날 때는 무조건 동국대학교에 가는 서류 증명서, 뭐 어떤 모든 한국어로 된 증명서를 다 가지고, 그리고 핸드폰에서는 이런저런 사진 많이 찍습니다. 일부러 많이 찍으면서 터키 경찰들한테 보여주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서류들은 이거는 가짜 아니라 제가 실제로 한국에 사는 사람이야. 그래서 심사가 1시간, 2시간, 3시간 이렇게 걸립니다. 그래서 항상 호다닥 비행기 출발 전에 제가 항상 마지막에 탄 사람이고, 비행기 탈 때까지 다들 긴장하면서 실시간으로 계속 저를 이렇게 지켜보고, 멀리서 혹시나 어떤 일이 벌어지면 바로 그분들 저를 돕기 위해서 하려 움직이려고 하니까 제가 비행기 타고 안전벨트 매고 인증사진 찍고 저는 이제 비행기 탔습니다 하면 이제 다들 마음을 놓여서 이제는 잘 수 있어요. 그래도 감사하게도 한국 국적 취득했으니,
근데 한국 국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한국 귀화하신 거예요?
네, 2020년에는 한국 국적을 취득했고 귀화했습니다. 그 이야기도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솔직히 친한 친구들은 제가 얼마나 시리아 좋아하는지, 얼마나 시리아 국적 대해서 자부심 가지고 있는지 알면서, 근데 시리아 국적으로는 너무나 제한이 어렵고 한국에 살기 어렵고 해외 나갈 때는 너무나 어렵고 괴롭고 하니까
네, 그 부모님은 조금 아, 그래도 시리아 국적이 가지고 있는 게 낫지 않냐 이런 얘기는 안 하셨어요?
오히려 부모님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솔직히 저는 부모님이 서운하거나 속상할 걸 할 줄 알았습니다. 오히려 반갑게 이렇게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아니 다들 서운할 줄 알았더니, 그래서 아버지가 전화로 하면서 우리 아들은 누군지는 제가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잖아요. 그리고 시리아 국적 가지든 한국 국적 가지든 미국 국적 가지든 우리 아들은 우리 아들이니까 그거는 변함없고, 와합 마음도 잘 알고 있으니까 시리아를 좋아하고 한국도 좋아하고 하니까 꾸지는 서류가 뭔 상관이냐. 우리 아들 고생하는 모습 볼 때는 부모님으로서는 부모로서는 너무나 괴롭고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은 자랑스러운 한국 국민으로서는 이게 살고 있어서 너무나 편안하고 너무나 행복합니다.
그럼 귀화하고 나서 조금 바뀐 게 있어요, 혹시?
많이 바꿨습니다. 많이 바꿨습니다. 정말 많이 바꿨습니다. 첫 번째는 그 시리아 여권이 언제 만료되냐 아니냐 그런 스트레스 없어졌고, 은행 같은 경우는 시리아 국적 한국 법에서는 테러 지원 막기 위해서 모든 시리아 국민들이 뭔가 해외 송금 불가능하게 했습니다. 막아버렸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친구들 통해서 합니다. 인편으로. 이제 한국인 됐으니까 내 이름으로가 보내고 싶을 때 받고 싶을 때는 바로 딱 인터넷 뱅킹으로 슝 보내면 다 가고, 이제 제가 가족을 만나고 싶을 때 언제든지 제한 없이 편안하게 비행기 타고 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가족에도 안심이 되고 행복합니다.
앞으로 그 한국에서 뭐 이루고 싶은 뭐 그런 게 있어요? 한국인으로서는?
법 공부했던 사람으로서 양쪽 법을 비교하면서 그 분야에서는 자료, 책이나 많은 학술적인 자료를 많이 남기고 싶고, 아랍 나라랑 이슬람 나라랑 학계적으로가 법적으로가 조금 교류도 하고 싶습니다. 그것 위해서는 제가 개인 성장을 열심히 하고 있으면서 공부하고 있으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